여러분 꾸러기가 이제 박병은 선배님 그 팬분들의 이름인데, 네, 저도 이제 꾸러기 하려고요. 여러분 꾸러기이신 거죠? 네, 아, 저 너무 부럽습니다. <laughs> 저희 영화 이제 개봉 전인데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보시고 나서 재밌으셨다면 이제 주말에 만나는 분들한테 시민덕희 재밌더라, 한번 봐라, 이렇게 꼭 입소문 한 번씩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총책 역할을 맡은 이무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런 박수가 너무 참 값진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이 영화 시작 전에 이렇게 인사드려서 다행이지, 영화 끝나고 여러분들 뵀으면 아마 돌을 던지지 않으셨을까. 네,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뭐 영화 보시는 순간만큼은 저한테 총책한테 과감하게 욕도 하시고 돌을 던지시면서 봐주셔도 뭐 그만큼 저희 영화를 즐겨주셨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CGV니까 그 에그 지수라고 있어요. 그 에그 지수 좀 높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나서기 전에요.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여러분들한테 포춘 쿠키를 좀 수량이 많지 않아서 죄송하지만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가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앉아 계세요.